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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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바 했지? 어부바. 아, 할머니 어부바 해달라고? 알았어요. 할머니 옷 벗어서 또 어부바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손으로 예, 소매를 이렇게 해서 어부바 해줄게요. 자, 어이, 어이. 어부바를 이렇게 할머니 옷으로도 이렇게 해가지고 안 떨어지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묶고 소매를 이렇게 묶고 그 다음 그 다음 또 어디 갔어? 또, 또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 누워서 할라. 아니야, 바닥에서 하려니까 힘들. 아이고, 찢어져 버리네. 할머니 옷 찢어져 버리네. 야, 자, 어떻게 됐어? 할머니 옷으로? 할머니 옷으로 어부바 됐지요? 여기도 묶어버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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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업어달래요. 이제 잠이 오니까. 오이, 오이, 거기가 안 잡혀져? 그렇게 띄어져? <laughs> 아이고, 또 그런 것도 또, 어, 이제는 다 해서, 어, 자, 업었네? 어이, 어이, 할머니 업었네? <laughs> 이렇게 할머니 옷으로 또 업어지죠? 네, 업으면 업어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어디 갔어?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우리 애기. 자, 업었어요. 업었죠? <laughs> 아이고, 업었네. 할머니 옷으로 이 옷이 포대기도 되고 할머니 어, 집에서 입고 잠도 자고, 아이고, 잠도 자고. 자, 포대기 됐죠? 할머니 밑돌이 아까까지 할머니가 입었던 옷이잖아. 근데 아유, 예, 자, 패션스럽게 싹, 예, 가릴 때 가리고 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 My God loves me and all the wonders I see. The rainbow shine through my window. My God loves me. My God loves me. 이제 잠이 왔어요. And all the wonders I see. The rainbow. 이쪽 봐. Shine. 이쪽으로 봐. 하이라, 여기 봐, 여기. The rainbow shine through my window. My God loves me.
A, B, Twinkle, twinkle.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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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이제 자. 잠이 오면 애가 업어달라고 어, 어, 어 해요. 그러면 즉시 업어주죠? 그죠? Bye 했어요? 예, 차들이 막 가죠. 차들이 막 가요. 어, 할아버지 저기 밑에서 지금 빨래, 빨래 널고 계시네. 할아버지 저기 밑에서 빨래 널고 계시네. 그지? 자, bye 하자. 우리도. 아버지! 하비! 하비! <laughs> 하비, 하비가 보고 계시네. 하비? <laughs> 하비가 보고 계시지? 응, 응, 응. 하비야? 응, 하비. 하비, 하비, 하비 오세요. 그래. 하비, 하비, bye, bye 오세요. 그래. 응, 응, 응. 자, 이제 끄자. 할머니가 힘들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좋은, 재밌는 또 구경거리네, 이거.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네요. 네, 얼마나 웃기던지. 이제는 조금 기는 시간, 뭐 한 달 정도? 뭐 한, 한두 주일부터는 이제 조금씩 걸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걸으라 하니까 안 걸으려고 하는데요. 잘. Bye? Bye, bye. 네가 꺼. 하라, 하이라, 네가 꺼. 잠이 왔어. 아이고, 네가, 니한테 끄도록 한다는 게 말이 되냐? Bye. 끄기가 힘들어요. 두 손을 다.